안녕하세요, Asula입니다. 교대 근처에 중식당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갈 곳은 교대 근처에 있는 미몽이라는 곳입니다. 미몽은 프랜차이즈고요. 얼마 생긴 지는 그렇게 오래된 곳은 아닙니다. 한 2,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국내에는 한 12곳 정도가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양재가 본점으로 알고 있고요. 한국식 중식인데, 우리도 뭐 그냥 일반적으로 먹는 것도 한국식 중식이잖아요. 근데 조금 더 한국식 중식화된, 약간 좀 여기 시그니처가 된장짜장면이에요. 2세대 중식, 2세대 한국식 중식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좀 이제 다양한 거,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중식집보다는 조금 더 한국화한 그런 중식이라서 뭐 별거 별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인절미 탕수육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김 선생이랑 같이 갈 예정이고요. 조금 다른 그리고 좀 특별한 메뉴 위주로 해서 먹을까 생각 중이에요. 미몽은 약간 맛 미자에다가 꿈 몽자 써가지고 맛의 꿈 뭐 이런 직역하면 그런 거고, 뭐 좋게 얘기하면 맛에 대한 꿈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지냈어요?
그냥 아침 일어나자마자 그냥 씻고 그냥 바로 달려왔습니다. 아무것도 안 먹고.
짱입니다. 아, 자세 좋네요. 최선을 다하시는 그 모습 프로답습니다. 몰랐는데 그 근황올림픽이라고 그거 보다가 우연히 알게 됐어. 근데 맛있어 보여가지고 어느 정도는 이제 메뉴가 나한테는 익숙한데 모르는 사람한테는 신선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찍어보자, 궁금하기도 하고. <laughs> 엄청 많이 나왔네.
뭘?
뭐 곱빼기 이렇게 많이 줘? 된장 짜장면입니다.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데 곱빼기를 시켰는데 엄청 많이 나왔어. 큰일 날 뻔했다. 이거 잘못 까불었다가 손 요만하거든요. 된장 냄새가 되게 구수하게 나네. 또 나누니까 괜찮긴 하네. 근데 많다, 곱빼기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된장 짜장면이다. 춘장 느낌 나면 된장 짜장면이 아니라 그냥 진짜 된장으로 된 짜장면이네. 그러니까 짜장면 스타일에 뭐 양파 들어가고 고기 들어가고 그런 거, 그런 느낌이고, 맛은 그냥 된장 그 자체네. 어른들 좋아할 수도 있겠다. 양파는 좀 흐물흐물한데 고기가 잘 들어있다. 아, 괜찮다. 고춧가루 넣고 먹는 거. 근데 되게 속이 잘 풀리는 느낌 있지 않아? 우리 짜장면 먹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속풀이하는 그런 느낌이야. 짜장면 먹는데. 된장 짜장면 생각 외로 되게 괜찮다. 나 기대를 안 했거든. 근데 딴 데도 있긴 있어. 없는 게 아니야. 여기만 있는 게 아니야. 딴 데도 하는데 여기가 접목을 잘 시킨 거지. 된장 짜장면 먹어보니까 고추장 짜장면도 약간 궁금하긴 하다. 인절미 가루 맛은 생각보다 약한데 우선 고기가 많이 있으니까 거기에 집중이 된다. 탕수육도 좀 많다. 많아 보인다. 단 향이 많이 나네. 이것도 된장 짜장면 좀 단 향이 많이 나고. 아, 이 소스랑 같이 찍어 먹어야 인절미 가루 맛이 좀 세지네. 아, 나 괜히 위에 뿌려준 것만 가지고 인절미 약한데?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렇게 소스랑 같이 무쳐 먹어야 인절미가 잘 사네요. 양장피 부먹하고 찍먹, 부먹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반만 부어볼까? 야, 뭐 농도가 좀 세 보인다 이거. 요 정도면 우선 부어볼게요. 양장피는 그냥 양장피네. 뭐 크게 저거 하진 않는데 우선 고기가 뭐 아까도 그렇지만 잘 들어있다. 그러니까 이런 저런 거를 이제 조금 더 그 한국화된 거에 맞춰서 넣은 거고, 이 인절미 탕수육도 딴 데 있어. 근데 이게 한꺼번에 먹고 싶은 그런 약간 그 한국식 중식의 다음 세대 막 이런 느낌을 주는 것 같아. 약간 포차 느낌 주면서.
맥주하고 같이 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근데 다른 이런 메뉴들도 약간 맥주랑 먹기 좋은 메뉴들이 많아. 그러니까 약간 이게 술집 분위기도 있어.
술안주 느낌.
여기 그래서 그냥 딱 중식만 그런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느낌보다는 약간 가볍게 술 마시면서 먹는 그런 중식. 짬뽕이라기보다는 약간 말 그대로 그냥 매운탕 그런 느낌 약간 있잖아요. 좋게 얘기하면 뭐 시원한 짬뽕 국물 마시고, 짬뽕탕 완전 소주 안주네.
진짜.
짠해 짠. 근데 이 아이스크림 어떻게 먹는 거지? 아이스크림 이렇게 비비는 건가? 이게 그냥 버터인 줄 알았어. 근데 그런 거 같지 않고, 아니면 이거 잘라가지고 조금씩 얹어 먹는 건가? 호떡이야 이거 호떡.
아, 호떡이요?
아이스 호떡.
아,
붙인 게 아니에요. 이렇게 먹어야 되나? 되게 뜨겁다. 이거 스스로 녹을 것 같은데? 난 아이스 호떡이라고 해서, 인절미 호떡이라고 해서 호떡이 차갑게 나오는 건 줄 알았어. 그냥 호떡 위에 아이스를 올린 거였네. 나름 괜찮네. 크리스피한 호떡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여기가 양재 본점이네요.
아니, 교대인데 뭔 양재 본점이야. 교대랑 양재 몰라? 교대점이야, 교대점.
아, 근데 양재 본점은 뭐지?
양재가 본점이라는 거지 뭐.
그러니까,
아저씨 정신 차려요. 양재역 몰라요?
예.
아, 몰라?
그러니까, 아니, 알죠. 그러니까,
그래, 거기가 양재역이 본점이라는 거지.
아, 거기가 본점. 그 된장 짜장면이 뭔가 좀 그 특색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약간 그 고추장 짜장면도 맛이 좀 궁금하긴 해요. 딱 그 이게 뭔가 고추장 정말 고추장 정말 짜장면이니까. 그러니까 뭐 아니 뭔가 된장도 먹었으면 고추장도 그러니까 한국 사람이 그렇잖아요. 된장하고 고추장.
아, 먹을 수 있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생각날 정도로 뭔가 좀 특색이 있는 그 궁금하긴 한데
생각나긴 하지. 궁금하긴 하지. 다음에 한번 먹읍시다. 아니, 그냥 시키려다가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뭔가 맛이 좀 궁금하긴 해서 어떤 맛일까? 아 그냥 아니 먹고 싶다는 게 아니고 그냥 약간 그 어떤 맛일까 궁금하긴 해요.
그냥 된장, 확실하게 된장 맛 나.
아 근데 그냥 기존 짜장면 먹던 그 맛하고 완전 다르니까
그러니까 다르지. 그러니까 방식을 짜장면이고, 방식이 짜장면이고, 그 재료는 된장인 거야. 똑같이 그런 스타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짜장면, 우리가 먹는 짜장면 맛은 안 나면서 된장맛 내면서 느낌은 짜장면 느낌을 주는 거지. 그거야.
약간
여기 그 삼색 짜장면이라고 있어. 세 종류 나오는 거야. 춘장 짜장면, 된장 짜장면, 고추장 짜장면. 요 세 개를 다 맛볼 수 있는 건데 너무 어물쩡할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일부러 된장 짜장면 하나, 고추장 짜장면 하나 시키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양이 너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그냥 된장을 시그니처니까 그걸 나눠서 곱빼기로 시켜서 나눠 먹자 그런 식으로 한 건데 뒤끝이 좀 남긴 하지. 뭔가 고추장에 대한 미련이 남긴 해.
사천 짜장 느낌이 좀 나지 않을까.
그럴 수 있겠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똑같을 것 같아. 방식은 짜장면 방식, 양파랑 뭐 고기 들어간 그거에다가 고추장만 들어간 거야. 딱 그랬을 것 같아. 다음에 한번 다시 옵시다. 또 집에 가다가 또 나 보내놓고 여기 다시 와가지고 <laughs> 짜장 혼자 먹고 가지 말고, 어?
아이 설마, 에이, 에이 설마.
내가 혼자 다 먹겠다. 그놈은 갔다. 잘 가라. 다시는 만나지 말자.